산업건설위원회 위원장 임종훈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조민규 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우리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심사한 총 네 건의 의안에 대하여 심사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세환 의원이 대표 발의한 고창군 양봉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양봉산업의 육성 및 지원을 위한 근거를 마련하여 생태계의 근간이 되는 꿀벌 보호와 육성으로 양봉농가의 소득 증대를 도모하기 위한 사안으로 의원 발의한 대로 심사하였습니다. 다음 도시디자인과 소관 운곡 람사르 습지센터 건립 사업을 위한 고창 군 관리계획 결정 의견 청취안은 운곡 람사르 습지센터 건립을 위해 계획 대상지의 용도를 계획관리 지역으로 변경 및 군 계획시설인 문화집회시설로 결정하기 위해 의회 의견을 청취하기 위한 사안으로 상하수도 대책 마련을 주문하며 찬성 의견으로 채택하였습니다. 다음 농업기술센터 소관 고창군 고구마 조직 배양관 운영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고창군 고구마 종순 보급에 대한 지원 대상자 확대와 뿌리 고창인에 대한 감면 조항을 추가하는 사안으로 원안대로 심사하였습니다. 다음 농업기술센터 소관 고창군 유용미생물 배양장 관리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유용미생물의 원활한 공급 지원을 위해 차량을 이용한 읍면 배송과 뿌리 고창인에 대한 감면 근거 조항을 신설하고자 하는 사안으로 원안대로 심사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심사한 안건에 대해 심사 결과를 보고드렸습니다. 자세한 심사 내용은 배부해드린 심사 보고서를 참고해 주실 바라며 우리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안이 의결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의안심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 산업건설위원회 위원장 임종훈.